네, 오늘의 건강 꿀팁 건강한의사 박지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세신인데요. 세신에 대해서, 세신이라는 약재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신은 어, 다년생 본초인 족두리풀의 뿌리와 뿌리 줄기를 말하는데요. 이거는 성질이 맵고 성질이 그 맛이 맵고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그 십이 경락 중에서는 심폐, 신에 작용하는 걸로 구분되는 본초입니다. 이게 모양 자체가 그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늘기 때문에 가늘 세자, 매운맛에 이제 매울 신 해가지고 세신이나 이름이 이제 붙은 건데요. 이거는 우리 이제 고산의 전역, 우리나라 전역에 고산의 음지, 음지에서 많이 자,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되는데 성질이 이제 좀 세기 때문에 이제 신중에서 쓰여지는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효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신은 어, 이게 쓰임 자체가 저희 흔히 하는 말로 거풍산한, 그러니까 풍한을 흐트려준다고 해서요. 주로 진통하는 약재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천연 어, 마취 진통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거를 어, 이 정유 성분을 입에 잠-, 살짝만 대기만 해도 이렇게 혀가 아리고 그 입안이 마비감이 올 정도로 효과가 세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 치통에도 많이 쓰이고 할 정도로 이렇게 사용됐던 약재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신경통에도 많이 쓰이고 또 관절, 또 두통 이런 데 문제에 많이 사용되는 약재인데, 어, 반면에 근육통에는 오히려 다른 약재 더 이제 효율적인 약재들이 있기 때문에 근육통에는 좀 덜 쓰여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약재고요. 또 이 밖에도 이 세신이라는 약재가 그 폐를 대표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해서요. 우리 코감기, 특히나 우리 이런 요즘처럼 이렇게 먼지 많고 할 때 환절기 시간, 환절기에 재채기하고 그 맑은 콧물 나고 코 막히고 하는 이제 알러지 비염 등의 증상에 자주 쓰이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어떤 분들한테 잘 듣냐면 얼굴이 희면서 손발이 차고 또 이렇게 환절기 때 코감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세신이라는 약재를 우리가 처방할 때 항상 참고를 하게 되고요. 또 코나 이런 얼굴 부분뿐만이 아니라 손발이 유독 차다고 호소하시는 분들, 손발 쪽에 혈액순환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이 세신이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약재가 됩니다. 근데 이 세신이라고 하는 약재는 어, 다양한 처방이 실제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뭐 건강보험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뭐 소청룡탕이라든지 아니면 구미강활탕이라든지 이런 처방들에도 이미 세, 그 세신의 약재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유명한 처방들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만큼 이렇게 유용한 처방이긴 하지만 그 개중에는 임의로 사용을 하면 안 되고요. 그 체력이 떨어져 가지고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들이라든지 또는 기침을 하긴 하는데 우리 맑은 콧물이나 이런 종류처럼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가리가 없는 그냥 그 몸에 자꾸 열이 나면서 마른 기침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런 세신을 금기약으로 되어 있으니까 사용할 때 용량에 주의를 해가지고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본인이 뭐 세신 약재를 뭐 구해가지고 드신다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 한의사와 상담을 하셔가지고 약재 포함을 시켜가지고 처방으로 이제 탕전해서 드시는 게 유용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꿀팁 박준이었습니다.